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봉크코인, 밈코인이 빗썸에 이제 신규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봉크코인에 대한 우리 빗썸 공지를 보고요. 그리고 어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지를 보고 해외 거래소 차트를 오늘 분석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봉크코인의 기존 보유자분들 그리고 봉크코인으로 단타 수익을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분석 내용들 잘 숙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봉크코인에 대한 이제 업비트 그리고 해외 거래소 차트 분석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5월 15일 추천드린 니어 프로토콜 코인이 12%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타점을 복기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여기 이제 과거의 변곡까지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고 반등 예상되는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요. 하루 만에 14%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140만 원, 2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240만 원, 한 달에 10번 성공하면 월에 1,400, 한 달에 20번 성공하면 한 달에 2,800, 그리고 2,800, 5,600까지 수익을 이제 챙겨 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 전에는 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썬더코어 코인, 최근에 핫했던 코인을 또 공략해 드렸습니다. 자, 5월 13일에 이제 급등 전에 미리 눌림목 자리에서 타점을 선점해 드렸고요. 자, 목표가는 12%를 잡고 공략을 했으나 그 이상으로 올랐죠. 자, 우리가 공략했었던 이 눌림목 구간에서 약 35%가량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인데 우리 투자자분들 잘못 물리면 여기서 또 털립니다. 그래서 제가 털리지 않게끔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리면서 눌림목 구간에서만 이제 매수 타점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고요. 자, 안정적으로 35% 이제 수익을 챙겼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1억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3,500만 원, 뭐 5천만 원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1,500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소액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도 1,000만 원 기준 하루 만에 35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그리고 추천 타점들을 계속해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비트코인 상승 구간에서 바로 들어가서 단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매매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5월 16일 이제 목요일에 봉크코인이 이제 빗썸에 이제 신규 상장이 됐습니다. 자, 보면요. 자, 지원 네트워크는 솔라나, 통해서 이제 입금이 가능하고, 이제 거래 출금 시작은 이제 목요일 오후 6시니까 18시부터 이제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봉크라는 밈코인이죠. 자, 밈코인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뭐 껍데기만 있고 이게 그냥 뭐 투기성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투기, 인간의 욕심, 뭐 이런 부분들. 근데 그 인간의 욕심이 과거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페페코인을 탄생시켰고, 이런 코인들이 시가총액이 수십조가 막 되다 보니까 20조, 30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 그 후발 밈코인들도 지금 주요 메이저급 거래소들의 신규 상장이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가치가 뭐 이제 크지 않을 수 있지만, 뭐 일단은 세력들 그리고 시장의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코인들이 밈코인이다. 그래서 인기 투표에 의해서 움직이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래 비중이 지금 25%가 자, 글로벌 거래소 바이낸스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봉크 코인의 차트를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테더로 이제 일봉상의 지지 저항대를 분석을 해 봤을 때, 자, 과거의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현재 다져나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 자, 지금 자리에서는 자, 밑으로 단기 지지선, 단기 저항대가 조금 명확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밑으로 반등 예상 지점은 0.00, 0 두 개 지우고 002 가격이 되겠고요. 자, 위로는 저항대가 0.0003 캔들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0.00002 달러 가격을 계산하면 대략 원화 기준으로 0.03 캔들이 되겠고, 자, 그리고 0.0000 지금 환율에서 이제 고장나서 안 되네요. 네, 계산기로 키겠습니다. 자, 현재 환율이 1358원입니다. 그래서 곱하기 0.00002를 하면 대략 0.027 캔들이 밑으로, 네, 원화 기준 강한 반등 예상 지점이고요. 그리고 1358원 곱하기 0.00003을 곱하면, 자, 위로는 0.041원 가격이 이제 매도하기 좋은 우리 봉크코인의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점검을 해보면, 자, 현재 봉크코인의 밑으로 반등 예상 지점은 0.027원 가격이 되겠고, 그 0.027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0.04원짜리가 이제 목표 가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는 일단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자, 이번에 저점 다지고 이제 반등 나온 자리가 0.032 요 캔들이니까요. 1차 지지선 0.032, 그리고 여기서의 가격을 이탈하면 2차 반등 예상 지점은 0.027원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1차 지지선, 2차 지지선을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상장 직후의 최고가 0.037 캔들을 1차 목표가 저항대로 체크하시고, 여기를 뚫어내면 2차 저항 약 0.04 가격을 우리 봉크코인의 목표가로 이제 체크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봉크코인의 과거 우리 바이낸스 차트로 봤을 때 요 밑으로 변곡을 돌파하고 폭등 지켜주고 지켜주고 나중에 이탈하고 돌파하고 계속 지켜주는 모습인데요. 어쨌든 이 구간을 깨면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도 한 번 더 크게 무너졌다 반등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이 박스권이 유지된다면 반등 구간에서 여러분들 단타 수익 반복적으로 챙겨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0.00003달러를 돌파 못하면 매도했다가 다시 잡으시고, 그리고 여기를 돌파했을 때 과거에 어디까지 대략 0.000038달러까지 시세 분출 이력이 있으니까요. 일단은 단기적 관점에서는 이렇게 박스권 등락 안에서 여러분들 트레이딩 진행하시고, 돌파하면 추가 시세, 이탈하면 추가 낙폭 가능성 염두하면서 오늘 제시해드린 원화 기준으로 1차, 2차 지지선, 1차, 2차 저항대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봉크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실시간 전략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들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민되는 코인들, 이제 평단가, 비중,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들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매일매일 단타 코인으로 여러분들의 시드머니를 조금씩 이제 증진시켜 나갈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 계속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 이슈에 대한 부분, 공시에 대한 부분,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은 결국에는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하루 10% 그리고 15% 이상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자, 5월 2일에 공략을 했었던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빠졌다가 저점 다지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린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또 하루 만에 플러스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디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끌어올린 자리에 눌림목까지 다시 눌렀다 반등하는 기회들이 포착이 된다면 계속해서 단타로 10%, 15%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계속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1등 타점 함께 활용하시고 계좌 승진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